안녕하세요. 선도농원 조문국 공주입니다. 오늘 마늘을 뚫었어요. 이렇게 마늘이 드디어 비닐 바깥 세상으로 나왔습니다. 파릇파릇하죠? 비닐 안에서 꺼낸 마늘이 진짜 싱싱하고 파릇파릇합니다. 지금 이렇게 마늘이 덜 뺀 것이 있는데요. 이렇게 꼬챙이로 이렇게 구멍을 내준 뒤에 싹 꺼내줍니다. 아직 요거는 진짜 적죠? 그렇지만 이렇게 큰 마늘도 있고 또 아주 아주 진짜 애기 마늘도 있어요. 요런 거는 조금 더 며칠 뒤에 조금 파릇파릇해지면 꺼내야 돼요. 지금은 이렇게 꺼내 놓으면 추우면 언다고 뒤에 꺼내라는 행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꼬챙이를 잡은 김에 이렇게 요거 보세요. 진짜 완전 애기죠. 노란색이 진짜 노릇무리하게. 이거는 나중에 가두리 작업할 때 가두리 여기 아예 가 쪽으로 이렇게 끝에 가 쪽으로 흙이 덮여진 곳에 또 파면은 이렇게 마늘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것도 이제 꼬챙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 뚫어 줘야 돼요. 지금은 너무 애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총만 올라와 있어요. 이 정도로 조금 아주 조금 색깔이 좀 파릇파릇해지고 난 뒤에 뽑아줘야 됩니다. 아, 공꺼. 지금 마늘이 이렇게 큰 것도 있어요. 마늘들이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랐어요. 비닐 안에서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이 하나씩 이렇게 빼먹은 게 있거든요. 이런 거는 이렇게 요 꼬챙이를 이용해서 빼주면 됩니다. 지금 마늘 낼 때에 필수 필요한 거, 요 궁뎅이와 요 꼬챙이, 요 두 개를 가지고, 그리고 흙을 떠볼 삽도 필요하겠죠. 그거는 마늘을 이렇게 다 뽑고 나서 이렇게 흙을 위에 끼얹어 줍니다. 이제 이렇게 빼먹은 것들은 그 자리에서 하나씩 이렇게 좀 뽑아줍니다.
지금 요래 노릇노릇하잖아요. 지금 요렇게 노랭이들은 조금 더 있다, 한 며칠 있다가 꺼내줄 거예요. 지금 너무 애기라서 꺼내면 안 된다고 <laughs> 꺼내지 말라고 꺼내다가 혼났습니다. 흙 속에 쌓여져 있던 거예요. 흙 속에 파묻혀 있던 건데, 흙 속에 이렇게 푹 파묻혀 있던 것들은 아직 이렇게 애기 마늘이에요. 완전히 꼬꼬마 마늘, 꼬꼬마 마늘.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저희들 마늘 요 짝에 요거는 이렇게 두 군데 저희들 오전에 두 명이서 올리고 또 오후에 점심 먹고 잠깐 뽑고 해서 전부 다 뽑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쪼꼬미들은 나중에 이렇게 나중에 다시 뽑아 올릴 겁니다. 이렇게 새파란 거는 지금도 이렇게 올려줘도 되고요. 이렇게 지금 여봐 못 올라와서 꼬불꼬불해졌잖아요. 그쵸? 빨리 올라오고 싶어서. 이렇게 새파란 거는 이렇게 조금 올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이 빼먹은 거는 이렇게 빼주고, 알뜰하게 잘 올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풀들도 뽑아주고, 벌써 이렇게 시들시들해졌어요. 풀들이. 마늘을 비닐 위로 빼 올리면서 풀들도 좀 뽑아주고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것도 조금 있으면 물을 또 퍼주겠죠. 이렇게 새파란 거는 좀 끌어올려주고, 저 노랗고 조그만 것들이 조금 있으면 이렇게 파래질 거예요. 오, 여기 보세요. 이렇게 풀들이 야들을 조금 뽑아줘야 또 야들이 크기 전에 우리 요 마늘이 잘 크겠죠.
의성 마늘 오늘 이렇게 뽑아 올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아직은 마늘이 알은 없어요. 그 마늘이 아직 뭐라 해야 되노? 씨마늘 심었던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마늘을 보여주려고 제가 아까 저쪽에 남겨놨는데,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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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 있네. 마늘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여러 개, 마늘이 한 군데 여러 개 나서 아예 뽑아 버렸어요. 다음에 마늘이 조금 더 자라면 그때 또 올리겠습니다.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